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투자시장에서 너무하네 소리가 절로 나오는 그러한 증시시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투자시장의 양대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동산 시장과 증권시장을 보면 너무할 정도로 올리고 또한 야 심하다 할 정도로 빠뜨리죠. 그리고 올라가는 곳만 올라가고 또한 안 올라가는 것은 죽어라 하고 안 올라가는 게 투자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힘든 게요, 모든 지역이 같이 떨어지면 참습니다. 좋아졌을 때는 올라갈 희망이 있기 때문에 참을 수 있는데요. 반등을 하고 있는데 내 것만 소외가 되면 투자시장에서는 참기 힘듭니다. 그만큼 소외되는 게 참기가 어려운데요. 부동산을 이야기 좀 드렸을 때 전국적으로는, 전국적으로는 상승률이 보합권에 있지만 서울 지역, 특히 강남 지역이나 마용성이나 센 지역만 셉니다. 그 이외의 지역 같은 경우는 남 얘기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로 하락하는 지역도 있고요. 또한 증시만 봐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저점을 계속 깨고 있습니다. 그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된 이후에 증시가 너무할 정도로 확 바뀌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다른 나라도 다 안 좋다고 하면은 국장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도 견딜 수 있을 텐데요. 미국장은 뭐 신고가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나고 있는 유럽의 독일, 영국, 프랑스 증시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견조합니다. 우리나라 증시만 왕따가 되고 있는데요. 국장시장만 봐도요, 여전히 줄기차게 팔고 있는 외국인입니다. 거기다가 기관 같은 경우는 받쳐놓지도 않죠. 제가 좀 그런 이야기 드렸어요. 주변에서도 보면 국장 탈출하는 게 지능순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개미들 같은 경우도 주가가 떨어지면 받치던 그런 개미들 같은 경우도 국장보다는 미국 시장으로 많이 떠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절없이 빠지는 우리나라 국내 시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봐도 삼성전자가 연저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나름대로 이십만 원까지 갔다 왔지만 최근에, 최근에 약세를 지속하고 있고요. 그것만 그런가요? 이차전지, 다른 화학주, 큰 대형주 같은 경우가 속절없이 무너지는 우리나라 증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수출국인 우리나라의 비애라고도 할 수 있겠죠. 미국 증시 같은 경우가 활황이 지속되는 게 트럼프가 되면서 온리 아메리카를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나라보다는 우선적으로 미국만 먼저 챙기겠다는 그러한 정책들에 따라 지금까지 보조금을 준다고 해서 우리나라 기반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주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업들이 미국에 가서 공장을 짓고 있는데 그 보조금을 다시, 다시 회수할 수 있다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자 우리나라 대형주, 시가총액 우량주들이 줄줄이 빠지고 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투자시장은 참 냉정합니다. 과할 정도로 빼고요. 아, 여기까지 올라가나? 그럴 정도로 올라가는 게 투자시장이지만 다른 시장 자체가 다 나빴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국내 투자 시장 참여자 같은 경우도 견딜 수 있겠지만 다른 나라는 신고가를 내고 있고요. 나름 견조하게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나라만 유독 약세를 지속하고 있는 그런 국내 증시에서는 참기가 힘든 그러한 주식시장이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네요. 골든마우스였습니다.